요게 2 이상의 자연수에서 그 이상이야. 이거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을 말하는데 보자. 그러니까 여기 이 상태를 알아야 돼. 5에다가 로그 n의 2가 곱해져 있다 이 말이거든. 그럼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5에다가 얼마 곱하면 되나? 1을 곱하면 5로 자연수 맞지? 하여튼 조건이 맞잖아. 그 다음에 5 곱하기 5분의 1 해도 1 자연수가 된다. 요거 두 개밖에 없어. 요 사실을 알고 있느냐 하는 그런 문제였는데 이거 4점짜리다. 4점짜리. 2019년 대수능 4점짜리인데 그럼 봐봐. 이제 해볼게. 이 1에 1이 로그 n의 2가 되면 되고 5분의 1이 로그 n의 2가 되는, 응? 요 n 값 두 개를 찾아서 더해라 이 말이야. 별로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이 4점이더라고. 그지? 5에 얼마를 곱해서 자연수가 되려고 하면 1을 곱하면 자연수 맞지? 그 다음 5분의 1도 맞잖아. 근데 이 5가 소수기 때문에 이 두 개밖에 없어. 다른 거는 없잖아. 그걸 물어봤는데 우리는 그거 신경 안 써도 돼. <laughs> 아마 출제자는 이런 까다로운 절차를 학생들이 힘들어할 거라고 냈는데 우리 그거 신경 안 쓴다. 자, 이 n을 구하면 되지. n의 1승은 로그를 지수로 고친 거 알지? 한번 밑은 영원한 밑이기 때문에 n의 1승은 2, 그 n 하나는 2야. 그럼 똑같이 할까? N의 5분의 1승은 n의 5분의 1승은 2. 이거 알지? 이거 로그 할게. A, B, X는 그지? 그럼 이건 어떻게 하나? A의 X승은 B 이렇게. 요거 해놔야지, 맞지? 요 밑, 요거 밑 X는 B 이 계산한 거야. 그지? N의 1승은 2, N의 5분의 1승은 2. 그럼 N 값은 2 하나는 찾았어. 그럼 이거 어떻게 찾느냐? 오, 요거 지수법칙 중학교에서 배웠자. 지수법칙 이용하면 되지. 5를 곱하면 돼, 양변에 똑같이. 그럼 N 나오지, N. 이 약분 돼가지고 N은 2의 5승이면 얼마야? 답지를 살짝 보는 큰 양이 32지. 예, 계산할 수 있겠지? 2하고 32를 더하면 답은 34. 이게 2019년 수능 15번 문제. 여기까지 하자.